자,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자, 진성의 보릿고개 어머님을 그리면서 한 곡 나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구월, 아, 시월 이십구일, 어, <laughs> 화요일입니다. 저는 어제도 시월 이십구일이라고 그랬는데 정말 날짜 가는 줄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지금 현재 아홉 시 십 분인데요. 아, 보라매 공원 에스케이텔레콤 본사에서 김포 고천 가는 콜 이만 오천 원짜리로 첫 콜 수행하겠습니다. 아, 오늘 새벽에 어, 저기 천안 아산 온양온천역 갔다 오는 바람에 정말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사우나에 들어갔다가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잠을 못 잔 게 아니고 아예 못 자고 그냥 샤워만 하고, 어, 무궁화 옷 타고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집에서 푹 자고 지금 나왔는데 컨디션 칠십입니다. 칠십. 한번 또 칠십답게 칠십 퍼센트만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김포 고천으로 Let's go! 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오십일 분입니다. 지금 고천 월드 메르디앙 아파트, 어, 고천으로 따지면 어, 약간 안쪽에 들어가 있는 아파트고요. 뭐 들어가 있는 아파트라 하더라도 그닥 그렇게 멀지는 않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고천 읍사무소 쪽으로 저는 이제 걸어갈 거고요. 이쪽에도 먹자가 조금 돼 있고 이쪽에도 먹자가 돼 있는데 뭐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근데 일단은, 어, 콜이 좀 나온다는 거죠. 이 지역에서는. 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뭐 대기를 이제 슬슬 걸어가면서 콜 나오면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시간 아홉 시 오십 분이니까 뭐 십 분 안에 콜 나오지 않을까, 아, 기대가 되고요. 어, 일단 밑으로 한번 내려가야죠. 온 김에 뭐 수원 쪽이나 뭐 저 밑으로 동탄도 좋고 뭐 분당, 용인 그쪽도 괜찮습니다. 어, 찬바람이 살랑살랑 맞으니까 괜찮네요. 기분도 상쾌해지고. 아, 근데 요즘에 환절기인가? 왜 이렇게 감기 걸린 사람이 많죠? 지금 같이 온 손님도 마스크를 쓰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기침을 하는데 완전히 뭐 폐병 환자 마냥 기침을 해버리네. 어휴, 개쫄았습니다. 이거 뭐 나도 지금 컨디션 칠십밖에 안 되는데 같이 또 옮으면 곤란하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몸 관리 잘 하세요. 이게 이, 지금 갑자기 추워지는 이때 몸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어, 올 들어 처음으로, 어, 외투, 파카죠, 파카. 파카를 입고 나왔습니다. 어, 양복 입고 안에는 내복 입고 양복 위에 조끼 입고 그 다음에 가다마 입고 그 다음에 외투 <clears throat> 파카, 좀 얇은 파카 입고 나왔습니다. 자, 고천 주민센터 고천읍 사무소 쪽으로 이동을 해서 콜을 한번 쪼여 보겠습니다. 빠바. 네, 시간이 아홉 시 오십육 분, 뭐 몇 분 안 됐죠. 지금 고천 읍사무소까지 걸어왔는데요. 어, 요 근처에서 콜이 하나 떴습니다. 이쪽에서.
콜이 하나 떴는데, 그 시흥시 매화동, 매화동은 어, 어디냐면은 시흥시 신천리, 다음에 포동, 그 다음에 매화동이에요. 약간 <laughs> 좀 속된 말로 엑스엑스 같은 곳입니다. 가서 콜 받으려고 나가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착지는 제로예요. 제로인데, 아, 사람 일이라는 거는 모르는 거거든. 일단은 사람 일은 모르는 거예요. 일단 한번 가보고 나서 그쪽에서 만약에 콜을 못 받으면 어, 신천리 쪽으로, 신천리 삼미시장 연합병원 쪽으로 버스 타고 이동하면 됩니다. 어, 가는데 시간 한 삼십 분이면 가거든요. 어, 바로 외곽고속도로 올려서 어, 시흥 아이씨로 나가면 매화동 금방 갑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간 대비 금액을 보고 콜을 잡았습니다. 뭐 후회스럽진 않습니다. 그냥 오늘 조금 늦게 나온 결과 빠르게 빠르게, 어, 대기 시간 없이 콜을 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서 콜을 잡은 거예요. 자, 매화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열 시 삼십일 분입니다. 지금 <laughs> 매화동 도착했고요. 보시다시피 좀 썰렁하죠. 동네가 되게 썰렁합니다. 지도를 좀 줄여볼게요. 아, 인터넷이 좀 <laughs> 시원찮은가 보네. <laughs> 아, 매화동은 좀 시원찮네요. 보시다시피 여기서 이제 원래는 이쪽에서 버스를 타고 이렇게 나가서 신천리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아, 수지 풍덕천동 삼만 원짜리 바로 옆에서 콜이 떴어요. 이백 미터 콜을 잡았습니다. 풍덕천동 수지구청 바로 옆에, 아, 아파트네요. 보니까 위치 보니까 한 사십 분 정도 걸리고요. 자, 풍덕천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열한 시 이십사 분이고요. <laughs> 수지구청 맞은편에 래미안 아파트 도착했습니다. 어, 거리는 한 삼십팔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뭐 그렇게 A급 콜은 아니었어요. 근데 매화동에서 뭐 자꾸 나와야지 거기서 뒤질 일 없잖아요. 좀 아쉽지만 B급 콜 하나 타고 왔습니다. 자, 수지구청 근처에서 지금 이동, 수지구청 방향으로 이동 중인데, 아, 콜이 없네요. <laughs> 수도권 콜수가 천오십칠 콜, 열한 시 이십오 분인데 열한 시부터 꺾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지금 목적지 배차를, 어, 서울 쪽으로 일단 좀 많이 맞춰놨습니다. 서울 쪽으로. 어, 밑으로 내려가는 것보다는 가능하면 위로 올라가 <laughs> 보겠습니다. 이제는 위로 올라가야죠. <laughs> 하여간 약은 거예요, 우리가. <laughs> 어? 때가 되면 내려가고 때가 되면 올라가고. 자, 콜 대기해서 좋은 콜 한번 받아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네, 그 아파트 단지에서 수지구청 쪽으로 넘어왔는데, 어, 한 칠, 팔 분 정도 걸어왔거든요. 콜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어, 부랴부랴 그 지하철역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수지구청에서 강남행, 어, 지하철을 지금 타러 가고 있습니다. 고민입니다. 지금 판교에서 내려야 될지 양재 시민의 숲까지 가야 될지 살짝 고민을 해봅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 고민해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위치는 판교역입니다. 판교역에서 그냥 내려가지고, 어, 지하철을 나가려고 하는데 위례신도시 이만 원짜리 카카오로 하나 잡았습니다. 아, 근데 잡고 나니까 또 신원당 일산 또 사만 원짜리 뜨길래 좀 아쉬웠는데 손님하고 통화를 했기 때문에, 아, 카카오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위례신도시로 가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이십사 분 위례신도시 쪽 도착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롯데시네마, 여기가 먹자입니다. 앞에 도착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위례신도시 오시면 이쪽보다는 여기 은솔 유치원 라인, 어, 창곡 교차로 있는 쪽이 오다가 좀 잘 나오는 편이에요. 어, 그래서 저는 지금 버스가 한 일, 이 분이면 오니까 버스 타고 이쪽으로 이동해서 창곡 교차로 쪽에서 콜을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하나, 둘, 셋, 네 콜 탔네요. 네 콜 타고 십만 원 찍었는데 뭐 금액적으로는 아쉽진 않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지금 콜이 없습니다. 음, 이래가지고 오늘 어느 정도 찍을 수 있을지 살짝 고민이 되는데요. 일단 뭐 잘 찍은 날도 있고 못 찍은 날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안 된다 해서 뭐 상심할 필요도 없고요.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더 안 됩니다. 우리가 그런 건 다 배웠잖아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운 대로 하면 됩니다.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했다 해서 선생님 말씀 기억 안 나는 거 아니잖아요. 선생님 말씀 기억나는 대로 하시면 돼요. 나쁜 짓 하지 말고 착한 짓 하면서 열심히 살면 된다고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웠죠. 그래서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어, 은설 유치원 쪽으로, 어, 버스가 곧 옵니다. 이동을 하겠습니다. 편의점에 와서 오모리 김치찌개 <laughs> 찜 하나 샀습니다. 햇반하고요. 그냥 순댓국집 갈걸. <laughs> 이거 얼마인지 알아요? 이거, <laughs> 이거 오천구백 원, 이거 이천오백 원, 그거 얼마야? 칠천, 팔천사백 원, 이거 육백 원, 구천 원이에요. 구천 원. 오늘 또 <laughs> 바보짓 한번 했습니다. 하지만 어우, 침 들어갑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구천 원. 어, 갈비찜 먹을만 합니다. <laughs> 팔천오백 원. <laughs> 아, 구천 원. 편의점 가서 눈탱이 맞았어. <laughs> 오모리 김치찌개 찜도 팔천 원이면 먹는데 <laughs> 편의점 들어가가지고 그냥 가볍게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눈에 띄길래 그냥 잡고 이렇게 뜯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넣으려고 했더니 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밥 있는 메뉴인 줄 알았거든요. 밥이 없는 거야? 그럼 어떡해. 또, 또 뭐야 그거. 햇반 하나 사가지고 물도 먹고 해야 되니까 구천 원이나 썼습니다. <laughs> 자, 여기 위례신도시 크린토피아 빨래방입니다. <laughs> 제가 좋아하는 빨래방. 빨래방 들어가서 어, 잠깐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위례 와서 지금 콜 하나 못 받고 있어요. 여기서 사망인가? 설마.
자, 담배 하나 피고 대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네, 현재 시간이 열, 아, 새벽 한 시 십삼 분입니다. 콜을 하나 잡았는데요. 어, 근처에 떴어요. 여기 요 근처에서 떴는데, 음, 아, 여기구나, 여기. 이쪽에서 떴는데, 아, 인천 가정동 조금 외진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 도착하면, 어, 한 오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어, 거기 가면 그 어디야, 가정시장역인가? 그쪽에 가면 아마 콜 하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착지에서 한 십 분 정도 거리 정도 되고요. 뭐 안되면 그 어디야, 성남시장 쪽으로, 뭐 하여간 원거리 콜 그쪽에 가서 또 잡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가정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 근 한 시간 가까이 죽은 것 같은데? 한 시간? 한 시간 됐나? 어, 한 시간 가까이 죽었어요. 그래서 일단 사만 원짜리는 이동을 해야 된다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자, 인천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지금 두 시 십이 분입니다. 아, 인천 서구, 어, 가정동 쪽 도착했는데요. 어, 사실 이쪽은 콜이 없는 지역이죠. 여기 옆에 보면 초록색 표시되어 있죠. 바로 저 있는데 옆에 이쪽에 초록색 표시 셔틀이 다닙니다. 어느 쪽으로 가는지는 잘 몰라요. 저는 셔틀 다니는 것만 한번 봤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 근처에서는, 음, 청라 쪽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여기 성민병원 이쪽 라인으로 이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어느 쪽으로 갈까요? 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여기 성남동 쪽, 인천 서구 성남동 쪽에서는 여기 신현 이편한 세상 하늘채 이쪽 근처가 먹자입니다. 성민병원을 기준으로 해서 먹자가 좀 형성이 돼 있으니까 그쪽 방향으로 이동하는 게 괜찮겠죠? 아, 그쪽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지금. 아, 춥습니다. 지금 오늘 외투 안 입고 왔으면 젖될 뻔했습니다. <laughs> 아, 추워. 콜이 없어요. 두 시 십삼 분인데 이제 뭐 십사만 원 찍었는데 콜이 없습니다. 여기서 콜을 대기를 해야 되나 아니면 서울차를 타고 점프를 해야 되나 나름대로 걱정이 되는 시간입니다. 아, 추워. 성민병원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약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어, 뭐 슬슬 걸어가죠 뭐. 에이, 인생 뭐 있습니까? 움직이는 거지 슬슬. 가다가 콜 뜨면 또 가면 되고. 후. 뛸까요? 추운데? 정말 추울 때는 약간 뛰는 것도 땀 좀 흘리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다가 이제 얼어 죽는 거지, 진짜 추울 때는. <laughs> 아, 자, 슬슬 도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진성의 보릿고개 한번 나가볼까요? 어머님을 그리면서 진성의 보릿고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하! 아야, 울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줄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좁은 모에 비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깎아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필이 깎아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네, 지금 시간이 아, 두 시 오십구 분입니다. 세 시가 다 됐고요. 아, 가정동에서 <laughs> 여기 서경백화점까지 걸어왔습니다. 걸어오면서 어머님 생각나서 또 신청곡도 있고 해서 진성의 보릿고개 한 곡 올려봤습니다. 마음에 드셨나요? 아, 가정동에서 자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살아나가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설마 첫 차 타고 나가게 하겠습니까만은 혹시 모르죠. 기대 한번 해보십시오.
네, 현재 시간 네 시 사십구 분입니다. 드디어 오늘 한번 망가집니다. 아, 오늘 화요일인데 어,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laughs> 아까 그 가정동에서 여기 이제 서경백화점 걸어와가지고 어, 편의점에서 좀 앉아 있다가 콜을 잡으려고 대기 중에 있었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네 시 사십구 분, 가정동 도착한 게 두 시 오 분이거든요. 두 시간 사십오 분을 어, 자빠졌습니다. 이렇게 존버하려면 이렇게 존나게 해야 돼요, 진짜. 존나게 하다 좆되는 거지. <laughs> 아, 정말. 다섯 시에 여기 이제 버스가 다니는데 그 차를 타고 부평구청역으로 가서, 어, 다섯 시 반에, 아, 출발하는 칠 호선 라인 열차를 타고 신대방 삼거리로 가서 <laughs> 보쌈 정식을 시켜, 시켜서 우울한 기분을, 어, 달래주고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뭐 가다가 <laughs> 콜이 뜨면 또 타겠죠? 근데 오늘은 아마 <laughs> 안 뜰 것 같아. <laughs> 아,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망가졌습니다. 오늘 매출 십사만 원. 야, 그래도 마누라 줄 돈은 벌었어요. 너무 이렇게 <laughs> 자책할 필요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힘듭니다. 대리운전이 이렇게 만만치가 않아요. 이렇게 앉아서 존버하다가 두 시간 넘게 자빠집니다. 힘내십시오. 오늘 일부러 존버 한번 해봤습니다. 진짜 존나게 버티다가 이렇게 좆되는 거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좋아요, 구독, 댓글 사랑입니다. 같이 성공 좀 하시죠. 감사합니다.